조용하던 롯데 스토브리그에서 재밌는 뉴스가 생겼습니다. 방출 선수 시장에서 두산 출신 안권수를 영입한 겁니다. 안권수는 일본 사이타마현에서 태어났고 국적은 대한민국인 재일동포 삼 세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생으로 내년이면 서른이 되는 좌타 외야수인데요. 이천이십 년 이 차 십 라운드 전체 구십구 번으로 프로에 입문해서 총 세 시즌째를 치렀는데 올해 커리어 하이를 기록했습니다. 타율은 삼 할에 육박을 했고 오피에스는 영 점 칠을 넘겼고요. 더블유알씨 플러스도 백을 넘겼습니다. 일반적이었다면 알토란 같은 활약을 한 안권수는 당연히 두산의 이천이십삼 년 플랜에 들어갔을 겁니다. 하지만 안권수가 재일동포 신분이라는 것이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병역법 상으로는 삼 년 이상 한국에서 생활을 한 서른일곱 살 이하의 재외동포 출신 남성은 재외국민 이 세 자격이 박탈되기 때문에 병역의 의무를 지게 됩니다. 따라서 이천이십 년에 프로에 입문한 안권수는 이천이십삼 년까지만 케이비오 리그에서 선수로 뛰고 일본으로 돌아가던지 아니면 이천이십삼 년 이후에 병역 의무를 이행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참고로 이천이십 년부터 뛰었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까지라고 하면 햇수로 사 년이지만 병무청 확인 결과 비시즌마다 일본에 간 일수를 제외하게 되면 이천이십삼 년까지 뛸 수 있다는 해석을 받았습니다. 이런 상황에 원소속팀이었던 두산은 내년이면 서른이 되는 안권수보다는 어린 외야수들에게 기회를 주는 것이 낫다는 판단을 했고요. 안권수를 일 년 더 쓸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방출했습니다. 이런 상황에 선수 본인도 신혼생활 중이고 모든 가족이 일본에 있는 터기 때문에 일본으로 돌아갈 것을 심각하게 고민했다고 합니다. 당연히 케이비오 리그에서 커리어는 끝났다라고 모두가 예상했는데요. 하지만 롯데 생각은 달랐던 것 같습니다. 성민규 단장은 안권수가 두산에서 방출당하자마자 바로 계약 의사를 밝혔다고 하죠. 그리고 영입에 성공했습니다. 롯데는 어떤 생각으로 안권수를 영입한 걸까요? 이천이십삼 년 시즌 롯데의 외야 라인업을 살펴보면 롯데의 생각이 읽힙니다. 주전 라인업으로는 렉스, 황성빈, 고승민이, 백업으로는 신윤후, 장두성으로 꾸려질 겁니다. 이번 시즌 중반에 합류한 렉스는 롯데 외국인 선수 세 명 중에서 가장 비싼 금액으로 재계약을 했을 만큼 좋은 활약을 했고요. 황성빈도 새로운 돌격대장이자 외야의 활력소가 되어줬죠. 고승민도 하반기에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면서 손아섭을 있게 해줬습니다. 이렇게 보면 나름 주전 외야 라인업은 경쟁력을 갖췄다고 할 수 있는데요. 문제는 백업 외야수 쪽입니다.
롯데는 얼마 전 외야 유망주들을 대거 군입대시켰기 때문에 사실상 신윤후와 장두성 말고는 이렇다 할 외야수가 없습니다. 김재윤은 부상 회복 소식이 감감무소식이고 전준우는 이제 일 루 혹은 지명타자로 더 많이 나올 테니까요. 이런 상황에서 이천이십이 년 시즌 좋은 성적을 기록한 안권수를 영입한 것은 정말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안권수는 두산에서 주로 코너 외야수를 맡았지만 중견수도 맡을 수가 있습니다. 눈이 휘둥그레지는 수비력은 아니더라도 적어도 신윤후, 장두성보다는 나은 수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격력에서는 두 선수와 비교할 수준은 아니고 오히려 주전 중견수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 황성빈과 경쟁을 붙여야 될 수준입니다. 타율은 엇비슷한데 출루율과 더블유아이씨 플러스에서 안권수가 앞서고 있습니다. 롯데는 제사의 외야수로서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선수를 영입했다고 봅니다. 현재 시점에서 보면 보장된 플레잉 타임이 이천이십삼 년 시즌뿐이지만 이 부분도 롯데 입장에서는 아쉬울 것이 하나 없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는 김동혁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는 나승엽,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도 추재현, 조세진이 차례대로 돌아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즌 이후에는 롯데가 애지중지하는 top tier 외야 유망주들이 외야 depth를 채우기 때문에 사실상 오히려 안권수의 자리를 보장하기 힘듭니다. 즉 롯데는 depth의 공백이 생기는 한 시즌을 채울 수 있는 셈이고, 안권수도 비록 일 년일지라도 안정적인 환경에서 야구하면서 미래를 위한 쇼케이스를 펼칠 수 있는 기회를 잡은 것이기 때문에 선수와 구단이 서로 이해가 잘 맞아떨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엄청난 big name은 아니지만 롯데의 가려운 곳을 긁어줄 수 있는 영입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즌 롯데 제사의 외야수로서 신바람을 불어넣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